지금 가기 전에 밥을 먹어야 돼서 일단 내려가서 밥을 먹고 다시 올라갈 거예요.
못 빼앗는 이른 제가 쓰던 작은 손수건과 제가 끼던 작은 반지로 이별의 선물을 주었다.
저는 오늘 이렇게 고추하고 마늘 준비했고요.
옆에서 보고 있던 선생님은 웃으면서 한 십 년 지나 나는 얼굴이 더워지는 것을 느꼈다.
저는 한 십 분 내에 먹고 가요.
나는 아사코에게 그 후 십 년이 지나서 선사님이 다 지었다.
저 빨리 먹을게요. 저 지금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저는 계단 올라가,
그동안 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예쁜 여자애를 보며 아사코 생각을 하였다.
계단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퇴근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제 일단 퇴근할 때 할게요.
내가 두 번째 동경을
핸들 어딨지? 내 핸들.
사라졌다.
내 핸들.
동경역 가까운데 마당에 가니까 즉시 미우라 가게 찾아갔다.
오늘 힘들었어요. <laughs> 오늘도 역시 힘들었고요. 저는 친구들 만나서 술 먹을 거예요, 오늘.
아사코는 어느덧 청순하고 세련된
나이팅! <laughs>
그 집 마당에 피어있는 없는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다. 그 집에 들어서 흐르던 소설 이야기를 한 지 십 년이
저는 네. 나이트 출근하기 전에
네.
더 지났었다.
이렇게 새우랑 넣어서 한 끼라도 제대로 먹어보려고.
그러나 그는 아직 심신하여야 할 젊은 나이다.
아, 솔직히 나이트 전에 이렇게 밥 먹고 가는 거 너무 힘든데 한 끼라도 제대로 먹으려고 이렇게 여러 가지 넣었고요.
남편은 내가 뜻하는 것과 같이 그리고 진죽은 장교라는 것은 의무의무 사나이였다.
엄마 밥 생각나요. 저는 익산 갔다 오면은 꼭 엄마 반찬 해가지고 나, <laughs> 출근하기 전에 먹거든요.
아사코와 나는 저를 몇 번 한 번 만난 만에 안 만나게 되기도 하고.
동기랑 같이 일하는데 동기 한 명 이상일 때는 꼭 밥 먹어요.
일생을.
이 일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 주시는데 이거는 연말 연초에 믿음사에서 살 수 있고 이거 좀 선착순 같이 많이 팔리니까 음, 올 말에랑 올 초, 내년 초에는 나이티? <laughs> 오늘, 오늘 이거 너무 길다. 아무튼 좋아요. 믿음사?
The existing Canadian Cardiovascular Society.
To come in and act as doctors because nurses don't do airway management, but they assist.
야옹.
어, 얘 너무 귀엽다.
짠.
뭔가 볼일 있는 애처럼 왔어. 무슨 일이야 이게? 강아지.
왜요?
엉덩이만 대주네?
너무 귀엽다.
어, 통통해.
야, 빨리 아버지한테 가 임마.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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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저게 뛰는 거야. <laughs>
아빠 저 가 앞으로.
알죠?
정보 주세요.
끝에 끝에 끝이야 미기를 이거 먹으면 끝난다고요.
정보.
<laughs> 끝에 끝이야 나의 사랑의 끝.
내일 그녀는 강연을 하러 갑니다.
저 진짜 긴장돼가지고 술 먹고 한국 끝에 끝이요.
긴장될 땐 뭐다? 황금볼이다.
전 이제 끝났어요.
제가 한 잔 드리죠.
아, 그럼요? 아,
한 잔 먹어볼까요?
원샷. 술을 받으세요. 난 다찌 자리가 진짜 좋다. 나는 정말 좀 사랑하는 사람이랑 다찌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일단 너도 내가 사랑하긴 하니까 옆에 앉혀줄게. 그래, 비싼 술을 먹어야 돼.
그래요.
다음날 숙취 없잖아.
나,
왜냐면 왜 숙취가 없는 줄 알아? 새로 태어나는 거야, 죽었다가.
아, 그런가?
<laughs> 어. 맛있어. 근데 진짜 어른 같지 않냐? 그 뭔가 회... 나는 약간 술 마실 때
나는 근데 원래 회를 별로 안 좋아했어, 사실.
아, 진짜?
그러니까 그건 못 먹겠더라.
나는 근데 약간 내가 우악스럽잖아, 애가. 그런 그, 그, 너 되게 되게 섹시하게 마시더라. 그 컵, 컵 삼키는 줄 알았어.
그래? 그래?
컵 집어 삼키는 줄 알았잖아. 너무 깜짝 놀랐네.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도미.
어떡해? 이거 진짜 맛있다.
도미 너무 맛있다. 이거 한 잔 먹어봐. 맞아. 사랑하니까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
아니야. 내가 너 내일 더 말 잘하라고 양보할 거야.
어, 이러지 마. 너 먹어.
아니야. 반점 우리 먹자.
그래. 돈 많이 벌자. 그래서 우리 도미 한 마리 잡아놓고 먹자.
근데
둘이서 그런 거 해도 너무 좋겠다.
해줘야지.
솔송주 한 병.
솔송주? 그건 한국물인데?
어, 네. 근데 한번
아, 한번 그거 먹어보려고.
아, 그 솔송주 많이 순합니다.
많이 순해요?
이것보다?
걔는 걔는 십사 도, 요건 십칠 도.
어, 근데 한번 마셔 마셔 맛있어요?
예, 맛은 있어요. 솔잎 향이 싹 나면서
오크젠 같은 건가?
아니요, 그거보다 좀 순하고 약간 솔잎 향, 약주 같은 느낌이에요.
어, 약 필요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둘이 뭐 집에 막
약이 필요하니까.
또, 네, 네. 같은 동네 친구랑.
네네. 같은 동네 친구니까 이십 년 친구니까는.
이십 년 친구요?
네.
네.
동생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사장님.
동생인 줄 알았잖아.
동갑이에요, 동갑. 예.
어.
<laughs>
<laughs> 정말 진짜 최고의 술집. 어, 잔도 바꿔주는 거예요? 마치 와인처럼?
저번에 여기 오려고 했는데
아, 진짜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았지?
약간 아우라가
어깨에서 여기 방송 작가 느낌 나?
딱 느낌 나오지.
어깨? <laughs> 여기?
이렇게 숨기지 못한 정체.
여기 <laughs> 그런 느낌 있어?
어, 그런 느낌이다.
아, 너무 좋다. 약주.
어.
아, 좀 썸남이랑 오고 싶은데 맨날 데려온 남자는 썸남이 한 명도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썸남이 없죠?
랑 음.
형섭이라고 했나?
<laughs>
<laughs> 어, 형섭이라고 했나? 막 이렇게 술 많이 마셨어요.
엄청 세요. 여기 절대 안 취해.
저 이름이 이슬이잖아요?
약간 참이슬이어가지고.
아,
아, 참이슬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
빨리 줘봐요.
진짜.
아, 분량 나왔다.
뭐?
이거, 이거 손으로 먹으면 안 돼. 손으로 먹으면 좀 더럽잖아.
어.
한 산문집으로 브런치 식스에서 대상을 받았는데요. 오늘의 그 대담 제목을 골라달라고 하셔가지고 즐겨야 쓴다를 해봤는데 이게 말 그대로 즐겨야 써야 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제 나름대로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punchline인데요. 제가 전라도 사람인데 전라도에서는 뭐뭐 해야 쓴다, 이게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절, 즐겨야 쓰고 또 즐겨야 한다. 그래서 저도 좀 즐겨보려고 이렇게 제목을 했습니다. 그래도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저는 욕심을 많이 버렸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슬 작가님.
너무 멋져요.
왜 안 드시죠?
너무 먹고 싶었잖아.
제가 평소에 즐겨 쓰던 아포테큐 페이스 미스트인데 다 써버렸어요. 다 써버려가지고.
이렇게 불면은 향긋한 바람이 나오면서 이제 또 또 떨어지는데, 저기에도 제가 사놓은 대들이 있는데 이게 가장 편하긴 하더라고요. 향초를 피울 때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한 세 대 피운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얼음이랑 맥주랑 같이 마시거든요. 시원한 걸 좋아해서 얼음 맥주 만나면 아이고 거품이 많이 생기니까 천천히 넣어줘야 돼요. 왜 이렇게 많이 흘리냐 근데. 이렇게 맛있게 맥주가 만들어집니다. 흘린 걸 일단 닦고. 음, 맛있다. 됐습니다.
아우.
오,
아, 이거 이쁘게 까고 싶어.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clears throat> 진짜 맛있겠지?
아니, 양파가 이렇게 많았나?
그치? 음, 드라마가 너무 재밌다고 해서 한번 보려고 켰습니다.
사람들의 하루는 검색으로 시작해 검색으로 끝이 납니다.
십칠 년에 받은 기프티콘을 처음으로 해서 시켜봤습니다.
상호 검색이 정상이라서요. 삭제를 하면 사람들이 왜 효율성을
되게 양이 많게 왔죠. 그리고 제가 교촌 레드 말고 오리지널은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역시 레드가 제 스타일인가 봐요.
바꾸겠습니다. 배타미, 너 정말 삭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삭제해도 된다고 생- 너무 마음대로 뭔가를 지우더라고요.
어, 어제 한 새벽 세 시까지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 오늘은 늦게 일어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서 어제 계속 보고 싶다고 말했던 토이스토리 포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제가 너무 이쁘다고 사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냥 보내주셔가지고 네덜란드의 커피 브리지라는 곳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지 않아요? 커피 브리지 라는 건데, 어? 에코백도 보내주셨구나. 헐, 너무 예쁘다. 그쵸? 진짜 예쁘죠?
되게 큰 백을 보내주셨어요. 되게 유용하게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깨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괜찮죠? 오늘 메고 나가야겠다. 나이트 출근 전에. 음, 엽떡 오리지널에 중국 당면 그리고 햄을
배타미 본부장, 아까 위증하면 처벌받는다는 선서하셨죠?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똑바로 대답하세요.
엽떡 반반이에요, 이거는. 맛있겠다.
조작했습니까?
아, 바로. 아무리 그래도 경쟁업체 직원 차에 타는 건 좀.
운동 끝나고 자고 일어났는데 새벽 세 시고 아까 와인을 너무너무 먹고 싶어서 샀는데 이제야 먹네요. 이거는 황도. 얼음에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와인이랑 얼음이랑 섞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너무 많이 묻죠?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 마트를 갈 새가 없어서 아래 편의점에서 샀어요. 프랑스 거래요. 근데 보통 친구들은 단 걸 좋아하더라고요. 단 거. 전 와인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게 진짜 뭔가 술 같은 느낌이 나서. 음, 이거는 십이 점 오 도더라고요. 적당한 알코올 농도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많이 텁텁하지도 않은데 딱 적당한 묵직, 적당하게 묵직하다고 해야 되나? 얼음이랑 섞으면 조금 그 본연의 맛을 많이 잃잖아요. 근데 이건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딱 적당하게. 와인에 황도 먹는 건 처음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Off를 받으면 이제 night two off인데 이틀 쉬는 게 좋지 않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친구들도 꽤나 그렇고. 근데 나이트 끝나고 one off는 거의 잠을 자서 날리는 off. 그래서 저는 약속을 웬만하면 안 잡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약속이 있는데 또 잠자다가 깨요. 오늘도 어플에서 제가 수면 알람? 수면 어플을 다운받았거든요. 잠을 요즘 너무 못 자서 거기 쓰여있는 게 잠이 열한 시간이나 부족하대요. 제가 열한 시간 정도 부-, 부족하고 그 온전히 믿을 수는 없겠지만 깊은 수면이 별로 없더라고요. 다 얕은 수면이어서 아마 제가 더 피곤한 게 아닐까 싶어요. 모든 분들이 아마 공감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다들 그런 경험 많지 않으세요? 오늘도 약속이 있었는데 머리가 나이트 끝나고 나서 잠을 너무 못 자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약속 좀 취소하고 좀 쉬고 나니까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아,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니까 이 삼 교대가 언제까지 할지, 병원 이탈이 달릴지 라는 생각이 오늘도 많이 드네요.